여우. 오랜만에 벤츠를 만났습니다. 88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11번째 신상 E클래스. 더욱더 완벽한 녀석이 되었다. E클래스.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 대한민국 수입차 대장 머세데스 벤츠 E300 AMG Line 아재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Let's go! 258마력 40.8토크 4기통 48V mild hybrid 엔진이 반겨줍니다. 보행자 안전도 생각하는 보닛. 실내입니다. 제조사 여러분, 일자로 쫙 뻗은 자동차 실내 교과서 개정되었습니다. 빨리 와서 베끼. 당신은 벤초나입니다. 축 처진 화영구 감성 변신 컵홀더. 여우. 실내 공간을 지배하는 미친 사운드로 고막 자극, 음악에 맞춰 번쩍이는 ambient로 안구 자극. 이들이 뇌로 모여 하나가 되는 순간 가슴이 웅장해진다.